젊었을 때는 동안이었고 건강하고 크게 건강 신경 안 썼는데 결혼을 하고 애를 낳고 보고 살림을 하다 보니까 내 돌볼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애들 다 결혼시키고 어느 날 갑자기 거울 앞에 앉아있더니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앉아있는 거예요. 이렇게 살다 보니까 피부도 늘어지고 그래서 하루하루 삶이 너무 지쳐갔어요. 딱히 아픈 데도 없는데 지쳐 보인다, 늘어져 보인다, 나이 들어 보인다 주변에서 이렇게 얘기하니까 여자로서 자존감이 너무 낮아졌어요. 아, 지금부터 내 자신을 위해서 관리를 해야 되겠다 해서 더 신경을 쓰게 되겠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저희 천기누설팀에 제보해 주신 분이 어떤 분이신가요?
아, 제가 제보했습니다. 하루하루 즐겁게 살고 있는 이은유입니다. 반갑습니다.
젊음을 되찾으며 최고의 리즈 시절을 보내고 있다는 67살의 이은유 씨. 환갑을 넘은 나이라곤 믿기 어려울 정도로 활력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는 그녀. 과연 청춘을 돌리는 데 성공한 이은유 씨의 비결은 무엇일까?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옷부터 갈아입은 그녀. 탄탄한 몸매가 건강미를 물씬 느끼게 해준다. 무대에 서느라 지칠 법도 한데 쉬기는커녕 운동에 매진하는 이은유 씨. 이토록 관리에 매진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젊었을 때는 동안이었고 건강하고 크게 건강 신경 안 썼는데 결혼을 하고 애를 낳고 보고 살림을 하다 보니까 내 돌볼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애들 다 결혼시키고 어느 날 갑자기 거울 앞에 앉아있더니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앉아있는 거예요. 이렇게 살다 보니까 피부도 늘어지고 그래서 하루하루 삶이 너무 지쳐갔어요.
젊은 시절엔 나이보다 10살은 어리게 보인다며 동안 소리를 들었지만 갱년기를 겪으며 몸과 마음 모두 점점 생기를 잃어가기 시작했다고 하는데,
딱히 아픈 데도 없는데 지쳐 보인다, 늘어져 보인다, 나이 들어 보인다 주변에서 이렇게 얘기하니까 여자로서 자존감이 너무 낮아졌어요. 아, 지금부터 내 자신을 위해서 관리를 해야 되겠다 해서 더 신경을 쓰게 되겠죠.
잃어버렸던 청춘을 돌리기 위해 10년 전부터 본격적인 관리에 돌입했다는 이은유 씨. 그 결과 건강은 물론 청춘까지 되찾으며 제2의 인생을 살고 있다고 한다. 과연 그녀의 몸은 얼마나 회춘에 성공한 것일까? 노화 정도를 확인할 수 있는 텔로미어 검사를 통해 그녀의 생체 나이를 확인해 보기로 했다.
검사 결과 그녀의 노화 속도는 동일 연령대에 비해 느릴 뿐만 아니라 생체 나이는 실제 나이보다 무려 5살이나 어리게 나왔다.
검사 결과 이렇게 들으니까 어떠세요?
아, 너무 좋죠. 그동안 노력했던 그 빛을 발한 거 감사하고 오늘 검사 결과 만족하고 너무 행복합니다.
노화를 5년이나 늦춘 이은유 씨의 비결이 더욱 궁금해지는데, 야속한 세월을 붙잡는 데 성공한 그녀만의 비밀 병기는 무엇일까?
바로 이거랍니다. 팥입니다.
5년 젊어진 회춘 비결은 바로 팥이었다. 우리에게 친숙한 잡곡인 팥. 팥죽을 시작으로 팥떡, 팥빙수, 빵까지 다양하게 즐기는 팥인데, 이은유 씨는 이 팥을 어떻게 섭취하게 된 걸까?
어느 날 갑자기 갱년기가 와서 혈액순환도 잘 안 되고 붓기가 자주 붓고 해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데 팥이 붓기를 빼는데 좋다는 얘기를 듣고 그때부터 챙겨서 꾸준히 먹고 있는데 천천히 혈액순환도 잘 되고 붓기도 덜고 아마도 이 팥의 효능이 같아서 계속 꾸준히 먹고 있습니다.
팥이 붓기를 없애주는 데 좋다는 건 널리 알려진 사실. 그런데 이은유 씨는 팥을 챙긴 덕분에 부종 완화와 혈액순환을 넘어 회춘에까지 성공했다는데 대체 팥의 어떤 성분 때문인 것일까?
바로 팥에 든 안토시아닌 성분 때문입니다. 팥 껍질에 풍부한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세포 노화의 원인으로 꼽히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고령자의 경우 떨어지기 쉬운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고령자들에게 꼭 필요한 고령 친화 식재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팥에는 다량의 식이섬유가 함유되어 있는데 이 식이섬유가 지방 축적이 만들어내는 염증을 억제해줘 노인성 질환을 야기하는 만성염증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고 한다. 이은유 씨에게 건강은 물론 젊음까지 돌려준 팥. 그녀는 팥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을까?
저만의 방법으로 특별하게 팥차를 만들어 먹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 패션쇼장에서도 집에서도 수시로 갈색빛의 물을 마셨던 그녀. 그 정체가 바로 팥차였다. 일반적으로 팥차는 팥에 물을 넣고 끓여주기 마련. 그런데 이은유 씨는 팥물을 내기 전 팬에 팥을 볶아주고 있었는데,
이렇게 볶아서 하면 회춘의 효과를 극대화시킨다 해서 이렇게 볶고 있습니다.
실제로 팥차를 만들기 전 15분가량 볶아주면 항산화 성분이 커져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된다고 한다. 검게 변할 정도로 볶아진 팥들을 물에 넣고 약 10분간 더 끓여주면 부종은 물론 노화까지 물리쳐줄 팥차가 만들어진다.
물 대용으로 수시로 섭취하되 그 양은 하루 2리터를 넘기지 않는 것이 좋다. 팥차에 이어 두 번째로 선보일 팥 활용법이 있다고 하는데,
지금 식사 준비하시나 봐요?
네, 그렇죠. 제가 팥 애호가니까 팥을 재료로 해서 오늘 또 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분명 팥을 이용해 식사 준비를 한다고 했는데 그 어디에도 팥이 보이지 않는다? 대체 팥은 어디에 있는 것일까?
팥으로 우렁 쌈밥을 만들려고요.
팥으로 쌈밥을 만든다고요?
네, 팥으로 만든 된장으로 만들면 아주 맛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두 귀를 의심하게 하는 말이 나온 것 같은데,
팥으로 만든 된장으로, 팥으로 만든 된장으로.
팥으로 만든 된장으로.
팥으로 만든 된장이 있다? 실제로 이은유 씨는 팥으로 만든 된장을 이용해 쌈밥부터 찌개까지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었다. 지나친 믿음을 빗댄 표현으로 팥으로 메주를 순대도 곧이 듣는다라고 이야기했다. 그런데 이 속담을 반박이라도 하듯 팥으로 만든 메주가 존재했으니 이 속담 파괴 식품을 좀 더 파헤치기 위해 제작진이 수소문에 나섰다. 그러던 중 팥으로 만든 장애의 달인이 있다는 정보에 냉큼 충남 홍성으로 달려간 제작진. 입구에서부터 장인의 위엄을 물씬 풍기는 듯 장독들이 제작진을 맞이해주고 있었는데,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가 팥으로 메주를 쓰는 곳인가요?
안녕하세요. 맞습니다. 제가 팥으로 메주를 쓰는 사람입니다.
직접 팥으로 메주를 빚어 장을 담근다는 이경자 명인. 우리나라 고유의 장명맥을 잇고 있는 그녀는 국가가 인정하는 장류의 명인이자 한식의 대가로 불리고 있다. 발효장에서만큼은 국내에서 손꼽힌다는 이경자 명인. 그녀가 팥으로 장을 만들게 된 계기는 무엇일까?
사실은 집장에 관심이 많았는데 장을 연구하다 보니까 이것저것 여러 가지 장들이 있더라고요. 팥장은 예로부터 그렇게 먹었다는 기록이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연구하다 보니까 이렇게 팥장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팥으로 만든 된장, 즉 팥장이 예로부터 존재했었다? 팥장은 조선시대 여성용 기술문헌인 규약총서에 따르면 우리의 고유장으로 과거 콩농사가 흉년일 때 조정의 지시로 개발된 된장 중 하나로 기록돼 있다.
된장이 몸에는 좋지만 과다 섭취하게 되면 나트륨 섭취를 늘릴 수 있어 위험한데요. 특히 고령자의 경우 미각 변화로 짠맛을 잘 느끼지 못해 더욱 나트륨 섭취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팥장의 경우 일반 된장에 비해 염도가 낮다는 장점이 있어 나트륨 섭취에 주의해야 하는 고령자들에게 더욱 걸맞은 건강식이 되겠습니다.
팥 속 칼륨이 나트륨 배출을 도와 고령자들에게 더욱 도움이 되는 것인데, 그렇다면 팥장은 어떻게 만들어질까?
팥장은 오로지 팥으로만 메주를 써서 담는 장이 아니고 거기 점성이 없기 때문에 뭉쳐지지 않잖아요. 그래서 다른 부재료가 들어가서 팥을 잘 발효되도록 하는 것들이 이제 중요한 일이에요.
팥장에 있어 가장 중요한 재료인 팥을 보여주는 이경자 명인. 그런데 팥 모양이 조금 독특하다? 그 정체를 알려주겠다는데.
이거 손 내밀어 보시겠어요? 이게 이 팥이에요. 우리가 팥장을 만드는. 보면은 팥이 아주 작은 팥이에요.
오, 진짜 우리가 생각하는 팥보다 훨씬 작은데요?
이렇게. 그렇죠?
네.
토종팥이에요.
우리가 흔히 아는 팥은 길이가 짧고 통통한 것이 특징. 그런데 토종팥인 이 팥의 경우 크기가 일반 팥에 비해 작을 뿐 아니라 길쭉한 모양을 갖고 있었다.
이 팥은 토종 팥 종자 중 하나로 예로부터 약용으로 사용해 약팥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이 팥은 해열과 이뇨작용을 도와줘 한방에서는 부종, 수종, 각기, 산전후통 등의 치료를 위해 사용되고 있는 약재이기도 합니다.
고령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발효장. 팥장 만들기의 시작은 콩 삶기부터. 세척 과정과 불리는 과정을 거쳐 이 팥과 콩을 삶아주는데, 이때 두 콩은 같은 솥이 아닌 다른 솥에 각각 삶게 된다.
근데 이거 이렇게 팥이랑 콩을 따로 삶는 이유가 있나요?
콩 크기가 다르고 팥 크기가 다르잖아요. 다른 시간을 안배를 해서 제일 적절하게 맛있게 삶아졌을 때 그때 이제 빻을 거예요.
팥보다 콩을 좀 더 오래 삶은 다음 절구에 옮겨서 찢는 과정을 거치게 된다.
찧어서 메주를 이렇게 잘 찧어져서 저랑 합쳐지면은 이제 맛있게 잘 떠요.
전통 방식 그대로 절구에 찧어 콩과 팥을 잘 섞이게 하고, 여기에 점성과 발효 효과를 위해 익힌 쌀가루 반죽을 더해준다.
재료들이 잘 섞여졌다면 다음은 빚어줄 차례. 그런데 빚어지는 모양을 보아하니 어딘가 익숙해 보이는 것이 마치 도넛 같은데.
이 가운데에 구멍이 안 뚫려 있으면 이 좋은 균사가 공기 중에 들어오는 게 이렇게 신속하게 못 들어와요. 그래서 길을 내주는 거예요. 그리고 유해한 곰팡이가 여기 들어오기 전에 미리 유익균이 장악을 해서 먼저 싹 들어오게 하려는 거예요.
팥은 전분질이 있어 오래 발효시킬 경우 상할 위험이 있기 때문에 빠른 시간 내에 발효시켜 먹는 숙성장으로 만들어지는데, 발효 속도를 높이기 위해 가운데 구멍이 뚫린 도넛과 같은 모양으로 메주를 만든다고 한다.
이렇게 정성스럽게 만든 팥메주예요. 제가 3주 후면은 잘 뜬 메주가 되거든요. 이걸 부셔서 소금물에 담그는데 덜 짜게 만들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속성장입니다.
일반 메주의 경우 간장을 만들기 위해 높은 염도의 소금물에 담그는데, 팥 메주의 경우 이 과정이 생략돼 맛이 부드럽고 염도가 낮아진다고 한다. 짠맛은 낮추고 약성은 높인 고령친화 발효식품 팥장. 그렇다면 팥장이 노화 예방에 도움을 주는 이유는 무엇일까?
항산화 성분은 우리 몸에서 노화와 싸우는 힘의 원천을 말합니다. 팥으로 만든 메주의 경우 일반 메주에 비해서 항산화 성분 중 하나인 폴리페놀 함량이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농촌진흥청의 연구에 따르면 팥 메주로 만든 고추장이 일반 메주로 만든 고추장보다 폴리페놀 함량이 증가한 것은 물론 항산화력은 기존보다 최고 41%까지 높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높은 항산화 성분으로 노화 예방에 도움을 주는 팥장. 이경자 명인은 이를 어떻게 활용하고 있을까?
그러면 이렇게 팥장 만드신 거 자주 드세요?
그럼요. 제가 만드는 게 장인데, 그래서 여러 가지 음식을 해 먹는데 제가 이걸 이렇게 전골해서 먹는 거를 제 먹는 방법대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거 소고기 제가 끓여놓은 육수예요. 육수 좀 넣을게요. 이게 팥장이에요. 팥장을 해서 육수를 만듭니다.
이경자 명인이 즐겨 만든다는 팥장 전골. 소고기 육수에 팥장을 풀어준 후 기호에 맞게 채소와 버섯을 넣어준 다음 한 소끔 끓여주면 되는데, 팥에 은은한 단맛이 들어간 팥장으로 간을 해주면 감칠맛이 더해져 다른 조미료가 필요 없다고 한다.
재료 손질부터 발효까지 이경자 명인의 정성이 빚어낸 팥장.
진짜 맛있게 드시네요. <laughs>
정말 맛있어요. 와서 드셔보실래요? 와보세요. 저기 바글바글 끓는 데서.
과연 그 맛은 어떨까?
와, 진짜 된장 맛이 나네요.
네. 네. 근데 진한 된장 맛이 아니라 부드러운 된장 맛이 나죠?
네, 되게 부드러워요.
네.
그리고 고기 맛이랑 육수랑 되게 잘 어울려져가지고 엄청 부드러워요.
그쵸. 예, 고기랑 잘 어울리는 게 팥장이거든요.
오.
네.
팥장으로 맛을 낸 소고기 전골은 나트륨 걱정 없이 즐길 수 있어 고령층에 더욱 좋다고 한다. 떠나간 청춘을 되돌려줄 고령특화 회춘 건강식 팥. 하지만 팥에는 칼륨이 풍부하므로 칼륨 섭취에 예민한 신부전증 환자의 경우엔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일반인의 경우 삶은 팥 기준으로 하루 약 종이컵 한 컵 정도가 적당하다.